2011년 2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18일 금요일 밤에 403호에 대해 여쭈니 내일 집사님에게 연락하라고 하셔서 토요일 오전에 집사님에게 전화하여 403호를 초원교회가 사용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집사님에게 403호에 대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니 전에 받은 대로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며 보증금 500만 원에 월 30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401호와 402호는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니 집사님이 초원교회가 어려운데 지금처럼 2년 계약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해서 감사합니다 고 했습니다. 제가 갈까요? 하니 관리인 문제도 있고 해서 한번 방문해야 한다고 하며 계약을 하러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후에 통장을 확인하니 헌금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에 미리 땡 집사님에게 보내고자 막내를 통해 예수님께 땡 집사님에게 전화해서 보증금을 보내라고 하면 보내도 될까요? 하고 여쭈니 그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땡 집사님에게 전화해서 보증금을 일단 송금하려고 하는데 보낼까요? 하니 보내라고 하고 회사 이름에 임대료 통장으로 보내면 된다고 했습니다. 곧 인터넷 뱅킹을 통해 송금을 하고 SMS 문자를 전송했습니다. 이로써 403호에 필요한 보증금은 예수님께서 감동받은 일을 통해 해결해 주시고 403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2011년 3월 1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403호 전 세입자가 여러 사람들을 이끌고 와서 남은 짐들을 다 옮겨갔습니다. 문을 잠그고 가면서 저녁에 비밀번호 잠금 장치를 떼간다고 말했습니다. 땡 집사님이 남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까 해서 저러나 했습니다. 집사님에게 짐을 다 가져갔음을 알리고 처리를 부탁했습니다.
저녁이 지나도 세입자는 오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 수 있을지를 점검했습니다. 창문도 다 잠겼고 출입문 위 고정장치도 잠겼고 덧붙여진 고정장치도 있어 관리소장을 통해 고정장치를 연다고 해도 덧붙여진 장치로 인해 문을 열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땡 집사님으로부터 부재중 전화가 있어 전화를 했습니다. 집사님이 어젯밤엔 교회 집회 참석으로 세입자에게 연락을 하지 못했다고 하며 어떻게 됐는지를 물으니 세입자가 비밀 잠금 장치를 후배에게 주었고 후배는 저녁에 잠금 장치를 떼갈 것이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럴 것이 아니고 오늘부터 초원교회가 쓰기로 되어 있는 만큼 관리소장이 전 세입자에게 전화를 해서 비밀번호를 알고 우리에게 말해주면 우리가 잠금장치를 떼어 후배에게 줄 것이니 이를 위해 관리소장에게 전화해 주십사고 했습니다. 집사님의 전화를 받은 관리소장이 조금 후 나에게 전화를 했는데 세입자가 계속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관리소장님은 세입자가 머리가 아프다고 하는 말을 땡 집사님과의 통화에서 하더라고 했습니다. 세입자는 모든 짐을 옮겨 호실을 비웠고 이젠 땡 집사님에게 전화를 해서 남은 보증금을 받아내면 깨끗이 끝날 일인데 머리가 아프면서도 우리를 골탕 먹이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세입자 속에 있는 마귀는 괴롭힘을 당하면서도 초원교회를 마지막까지 괴롭히려고 했습니다. 일단 주인인 땡 집사님과 계약이 이루어졌고 3월 1일부로 초원교회가 사용키로 했기 때문에 전 세입자의 행보에 우리가 묶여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저들을 속히 쫓아내고 정결케 하는 일이 맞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베란다로 나가 한 잠긴 창문을 열고자 옆으로 밀어 힘을 주었는데 걸림쇠가 비껴나면서 창문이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잠금 장치를 해체함으로 전 세입자의 도모를 무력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침 땡 집사님이 전화를 했는데 잠긴 창문을 열었다고 하니 집사님이 오늘부터 초원교회가 쓰는 것으로 알겠다고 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가 잠금 장치를 안에서 열고 드라이버를 사용해 문에서 떼어냈습니다. 예수님께 여쭈니 잠금 장치를 새로 사서 달고 투명 썬팅을 출입문 안쪽에 붙이고 바닥 청소를 했습니다. 저녁이 되고 밤이 되어도 전 세입자의 잠금 장치를 떼간다고 말한 후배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2011년 3월 3일 목요일입니다. 403호를 2월 25일에 계약하고 3월 1일부로 초원교회가 인수했습니다. 출입문을 새롭게 단장하고 내부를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어떻게 사용할지는 예수님께서 아시며 우리는 예수님의 인도를 따릅니다. 2011년 3월 31일 목요일입니다. 지난 3월 28일부터 30일까지 둘째 중학교에서는 2학년 수학여행이 있었습니다. 몇 주 전에 선생님에게 전화로 둘째가 수학여행에 갈 수 없음을 말했습니다. 사유로 신앙적인 이유임을 말했습니다. 수학여행지 중에 절이 끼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수학여행을 가지 않는 것에 불평하지 않고 결석에 연연치 않으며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하며 집에 머물렀습니다. 2011년 5월 9일 월요일입니다. 지난 6일 금요일 땡자매님에게서 온 전화를 아내가 받았습니다. 자매님은 미국에서 5월 2일에 한국으로 나왔고 월요일에 초원교회를 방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일 밤부터 9일 오전까지 교회 인터넷 전화가 문제가 생겨 땡자매님이 교회로 전화를 해도 통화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침 지난 금요일 전화한 자매님의 휴대폰으로 문자를 보내 부산에 도착하면 내 휴대폰으로 전화를 달라고 했습니다.
먼저는 파주에서 서울로 나와 고속버스를 타고 오려다가 버스 터미널을 찾지 못해 서울역에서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서울역에서 무궁화호를 타고 오후 2시 넘어 출발, 저녁 7시 40분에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자매님은 고1부터 8년간 미국에서 생활했고 현재는 미국 땡땡땡땡시의 땡땡땡 주립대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카페를 지속적으로 방문하며 얼마 전부터는 음식 구별과 옷 구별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어느 정도 결단을 하고 예수님께 궁금한 것을 여쭈고 행동을 결정하기 위해 한국에 나왔고 초원교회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자매님은 현재 몸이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몸이 춥고 머리도 어지럽고 귀에서 소리가 들리며 두통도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한국에 나와서도 검사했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전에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었는데 불순종으로 그렇다고 하셨고 오늘은 자매님이 언제 낫게 해 주실 것인지를 여쭈었는데 아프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자매님이 내일 올라간다고 해서 표를 끊었는지를 물으니 공휴일이라 끊지 않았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살펴보니 오히려 공휴일이라 자매님이 찾는 시간대에 표가 매진되었고 그 시각에 유일하게 예약 가능한 것은 영화 좌석차였습니다. 예수님께 여쭈니 그것으로 하라고 하셔서 홈티켓으로 승차권을 준비했습니다. 올 때는 무궁화를 타고 오랜 시간 걸려 내려왔는데 예수님께서 KTX로 올라갈 수 있게 표를 끊어주게 하셨습니다. 자매님은 일단은 올라갔다가 금주나 다음 주말에 다시 방문할 것이며 조금 오래 머물고 싶다고 했습니다. 오늘 부산역으로 배웅하는 길에 물으니 어지럼증과 두통이 밤 훈련 시간이 가면서 감소되었고 새벽에 잤지만 아침에 일어나니 피곤치 않았고 그동안 머리 아픈 것이 말끔히 나아 개운했다고 말했습니다. 자매님은 예수님이 고쳐주신 것을 실제적으로 고백하며 신기해했습니다.